넷, 셋, 둘, 하나. 셋, 둘, 하나.
무적 이때 말고 1분 30초 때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바닥은 피해야죠. 생존기 켜세요.
폭탄 잡히면 죽기는 계속 바로 옆으로 피하시고, 이게 구슬 피해야 돼요.
쫄 잡으세요.
구슬 맞아서 돌진 바닥 맞으시고, 그때 무적을 아껴도 되는 막 자기 자리로 이동. 엄청 큰 소용돌이 다 있죠, 하나씩. 갈징 이거 호박인가? 네. 폭탄 밖으로 나가시고
생존기 켜세요. 쫄 잡으세요.
자기징으로 이동하고,
셋, 둘, 하나.
요번 폭탄 무적으로 씹을게요. 무적 준비. 무적.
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.
바닥은 피해야죠.
튀어튀어튀어.
오프닝에 쓰신 분들이 2명이나 걸려가지고 이건 또 많이 좋긴 한데, 씨. 저 전부 좀
생존기 켜세요.
탱커 디버프 터집니다. 데미지 들어와요. 준비하세요.
쫄 잡으세요.
괜찮아 징조. 자기 기동 찾으셔야 돼요. 그리고 또 폭탄 올 거예요. 이번에도 아마 광선이랑 겹치는 가불기 폭탄일 수도 있는데 잘 대처하시라는 말밖에 못했어요. 무적기 있는 분들 무적 준비하시고
생존기 켜세요. 바닥은 피해야죠. 셋, 둘, 하나. 쫄 잡으세요.
그냥 뛰어. 72. 한번 맴도 한번 까보죠. 70%까지. 열심히 해봅시다. 71, 70, 7, 6.5에 올라와 있죠. 오케이, 살게.
특수기술 나와요.
이게 한 줄에 두 명이 들어가면은 왼쪽이고, 한 줄에 그러니까 짝수 홀수로
당신이 대상입니다.
어느 바닥에 누가 어떻게 올라갈지 이거 정해야 되는데, 이건 아마 올라가는 방법은 나중에 또 개발이 될 것 같아요. 이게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빛나는 룬을 맞추는 거거든요. 저 위치에.
그래서 사이패 한번 봤구만.
음. 와, 구슬 존나 많네. 쫄도 개 많고.
씨발, 바닥 지옥에.
그 자리에서 터지는 게 아니고요. 지워지는 거 확실해요?